운동 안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등산하거나 계단 오르기 이런 거는 아주 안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적절한가? 뭐 걷는 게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거는 아니에요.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안녕하세요, 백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편집자가 진료실로 왔습니다. 어떤 이야기 하러 왔나요?
허리 아플 때 운동 많이 하라고 하는데 혹시 어떤 운동하면 좋을까요?
네. 그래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실제로 진료실에서도 우리 환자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죠. 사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운동 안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사실 운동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건 급성 통증이 있을 때, 내가 지금 당장 허리가 아프고 불편하고 이럴 때는 그냥 누워서 가만히 쉬는 게 훨씬 더 좋다는 의미입니다. 오히려 운동이나 이런 관리는 사실 급성 통증이 있을 때보다는 급성 통증이 해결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훨씬 더 맞는 거죠. 그래서 좋아진 증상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가볍게 한다든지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내가 지금 당장 허리가 너무 아파서 숙이기도 어렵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도 어렵고 다리도 저리고 이런데 운동을 한다? 사실 이거는 적절하지는 않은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건 한 가지가, 병원에서 우리가 치료로서 하는 운동 치료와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운동은 또 많이 괴리가 있어요. 우리 편집자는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좋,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나요?
어, 윗몸 일으키기나 스쿼트 같은 거 아닌가요?
그죠? 사실 이제 윗몸 일으키기는 물론 이제 복근을 운동을 하는 건데, 어쨌든 복근이 허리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스쿼트 같은 거. 근데 사실 이런 운동들은 대부분 다 이제 근육을 단련하기 위한 거죠. 이 허리 통증의 대부분은 실제로 디스크 문제로 생기기 때문에 운동의 여하와는 증상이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아파지죠. 신경을 자꾸 자극하니까. 무리해서 이제 역기 같은 거 들고 스쿼트를 한다든지 뭐 데드리프트 같은 거 이런 거는 사실 저는 뭐 좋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특히 이제 저한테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꾸리거든요. 거꾸리. 거꾸리를 많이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병원에서도 견인 치료를 하거든요. 이 치료의 이제 근거는 이 좁아진 디스크 간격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늘려서 디스크가 원래의 위치로 좀 돌아갈 수 있도록 압박하는 것들을 좀 감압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진 치료예요. 근데 사실 그런 견인 치료라는 거는 우리가 파운드로 계산을 하는데요. 적절한 파운드가 이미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이 허리의 레벨, 목의 레벨에 따라서 그 정도까지 해야, 그리고 허리 주변에 있는 인대가 약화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거꾸리는 발목으로 매달려서 거의 전신을 전체 체중으로 다 당기는 거기 때문에 척추 주변에 인대가 약해져요. 여기 모형이 있는데 실제로는 이 앞에, 그리고 옆에, 이 뒤에, 그리고 요 척추관이라고 하는 이 손깨도 다 인대가 존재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감싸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런 인대들이 약해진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의학적으로 거꾸리는 안 좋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적절한가? 뭐 운동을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종일 집에 누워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보통 제가 이야기할 때는 뭐 그냥 단순히 걷는 거, 특히나 이제 평지나 이런 거 걷는 거는 좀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등산하거나 계단 오르기 이런 거는 아주 안 좋습니다. 많이 걸어야 허리에 좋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사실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운동을 하되 가볍게 걷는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받아들이셔야지 걷는 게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거는 아니에요. 수영하는 거 뭐 이런 거 괜찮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하거나 이런 것들 다 괜찮고, 근데 여성분들 뭐 요가나 필라테스 이런 거 많이 여쭤보시는데 가볍게 하는 정도는 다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 흡연하는 거랑 허리 통증이랑 약간 연관이 있나요?
네. 흡연과 허리 통증 그리고 디스크성 통증에 대한 연관관계는 상당히 높은 걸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허리 통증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죠. 허리가 아픈데 담배랑 무슨 관계가 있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가 있는데, 이 디스크나 뼈나 뼈 주변에 있는 근육이나 모두가 이 혈액 공급을 필요로 합니다. 담배를 피게 되면 이런 혈액 공급을 원활히 안 되게 만들어요. 혈관을 축소시켜서 실제로 담배 같은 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사보면은 그 앞에 막 써 있잖아요. 사진도 붙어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허리에 국한돼서 문제를 생각한다면 심하게 척추관이 압박을 받고 신경이 압박을 받을 때 이 혈액 공급이 제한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돼서 결국은 더 신경을 자극하도록 만든다는 거죠. 혈액과 이 허리 통증과의 관계는 존재한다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이 흡연이 저해하기 때문에 분명히 영향을 좀 준다는 거죠. 예전에 이제 수술하고 난 다음에 환자분들 계시면 회진 돌다가 담배 냄새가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담배 피면 안 된다고, 허리 나빠진다고 그러면은 환자분들이 다 농담하는 줄 알고 웃고 넘어가긴 했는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영향을 주기 때문에 특히나 수술한 직후에는 더 금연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나사못을 받거나 이랬을 때는 이 뼈 척추체와 척추체 사이를 이 물질들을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임시적으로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나사못인데요. 나사못과 이 뼈의 주변이 생착이 돼서 붙는 것들을 저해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잘 붙으려면 역시나 혈액 공급이 잘 되어야 되는데 담배가 그런 것들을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실제로 수술하고 난 다음에나 이런 경우에는 더더욱이 금연해야 되고요. 그런 부분들이 학문적인 근거를 가지고 실제로 문제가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흡연하는 게 골다공증에도 명백히 안 좋은 영향을 주죠. 수치를 더 나쁘게 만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액 공급에 문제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골다공증이라는 거는 개념적으로 이 혈액 내에 있는 칼슘이 뼈 안으로 잘 들어가지가 않고 칼슘이 뼈 속에 있는 게 혈액 속으로 잘 유리되는 거를 말하거든요. 뼈에서 혈관 속으로는 잘 나가는데 혈관에서 뼈 속으로는 잘 안 들어가는 게 골다공증이거든요. 그래서 골다공증을 치료할 때는 뼈에서 혈액 속으로 유리되는 칼슘을 억제시켜주는 약을 쓰게 되는데요. 담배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다 저해하게 만드니까 흡연이 골다공증에도 영향을 주고 허리 통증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진료실에서 처음 촬영 같이 해봤는데요. 허리 통증 그리고 적절한 운동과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은지, 흡연이 허리에 어떤 안 좋은 영향을 주는지 같이 또 알아봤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종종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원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